할렐루야. 이사야 때는 아직 남쪽 유다가 망하지 않은 때였습니다. 어, 얼마 후에 남쪽 유다도 북쪽 이스라엘을 따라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북쪽, 남쪽 다 나라가 멸망하고 전 세계로 흩어져서 아직도 흩어진 수많은 유대인들은 세계 여러 나라에서 어렵게 어렵게 생존을 위한 몸부림 싸움을 해오면서 이제는 그나마 그 나라들 환경에 맞게 정착하고 또 그 중에 대다수는 어, <clears throat> 본래 땅으로 돌아가서 지금 전쟁을 계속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이사야가 보았던 환상을 보면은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것을 보았다라고 말씀을 하는데요. 그때가 언제였는가? 환상을 본 때, 높이 들린 주님을 보았던 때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몇 년도 누구의 왕 몇 년 때에 이렇게 하지 않고 웃시야 왕의 죽던 때라고 한 이유는 웃시야 왕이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굉장히 경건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복을 많이 받아서 군사력이 거의 주변에 멀리 원방까지 소문이 났고 이스라엘 나라는 새로 개발한 무기도 많고 또 그 전쟁에 임하는 용사들도 엄청 싸움을 잘하고 그러니까 함부로 건드렸다가는 진짜 그날은 공격한 나라가 초상날이다 이렇게까지 할 정도로 소문이 퍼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만큼 강한 나라로 만들어 주셨죠. 크지는 않아도 아주 강한 나라로 만들어 주셨는데 이렇게 크게 이름이 나다 보니까 웃시야가 한 가지 더 하려고 했던 것이 있는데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분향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아론의 아들들한테만 허락한 제사장 직분이었는데 왕이니까 그리고 큰 복도 받았으니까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복이 확실하니까 제사장 일도 한 번 정도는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가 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분향을 하기도 전에 이마에 문둥병이 발생하게 하셨고 구약에서 문둥병은 예외 없이 가족하고도 완전히 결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왕도 별궁으로 갇히게 되고 죽을 때까지 문둥이로 살았습니다. 그러는 해에, 죽게 된 그 해에 하나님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복선이 깔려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은 구약의 그 환상은 말 그대로 그림자 본 겁니다. 비디오 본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것이 실제로 현장에서 어떻게 일어났는가 하는 역사적 사건들은 그림 봐갖고는 제대로 모릅니다. 전쟁이 참혹했을 때 전쟁에 대한 영화는 찍을 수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 그 상황을 찍은 다큐멘터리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하나는 지어낸 시나리오고 하나는 실제로 있는 걸 찍었어요. 그러나 찍은 영상을 가지고서는 피비린내 나는 그 모든 현, 현장을 그대로 전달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 참혹한 사람들의 마음이 실제로 사람들한테 전달하는 것과는 별개 문제입니다. 따라서 이런 환상을 본 것보다도 실제적인 일은 뭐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바로 그 보좌에 앉아 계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실제 믿음의 눈으로 하늘이 열리고 그걸 본 사람들만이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것은 실제로 하늘에서 일어나는 일, 일어난 일을 육신의 눈이 아니라 하늘이 열리고 우리 눈이 열려서 하늘의 것을 본 사람들만 알 수 있는 더 놀라운 사건을 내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어떻게 전개되는가 하는 것은 일단 이 이사야가 예레미야 선지자와 함께 가장 강력하게 외쳤던 것은 이대로 가면은 유대는 망한다. 북쪽 이스라엘이 망한, 망한 것이 역사가 된 것처럼 얼마 후에는 남쪽 유다도 망하는 것이 역사가 될 거다 하고 계속 경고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분 하나님을 섬기는 데서부터 떠나서 우상숭배에 빠지, 빠진 것에서 벗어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레미야 삼십일 장 말씀에서 너희가 율법을 어기고 다른 우상들을 따라감으로 남편이 나를 버렸기 때문에 내가 이혼 증서를 써주어서 너희들을 망하게 하겠다. 그러나 다시 내가 새로운 언약 증서를 써주는데 그것은 영원히 더 좋은 신부 만들고 더 영원한 이별 없는 이혼 없는 남편으로서 언약을 맺을 것이다 해서 새로운 언약을 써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라가 망했습니다. 나라가 망해가지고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은 죽었습니다. 일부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고 교육을 받고 나머지는 전 세계로 흩어져서 완전히 그 사는 것 자체가 오늘 빨리 해가 지면 좋겠다, 밤이 되면은 빨리 아침이면 좋겠다, 밤낮으로 안식은 고사하고 조금이란 어떤 소망도 없는 그런 삶을 이어가다가 그래도 모진 것이 인생이기 때문에 아예 사라지지는 못하고 없어지지는 않고 전 세계 지금도 그 유대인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이 좋아졌지만요. 근데 그때 나라가 망한 뒤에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나라를, 남쪽 유다를 바벨론한테 완전히 흡수되게 하기 위해 갖고 키웠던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이 다니엘서에 기록되어 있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입니다. 그들은 이름부터 바뀌어졌습니다. 먹을거리 바꾸고 이름 바꿨어요. 우리나라의 일제 그, 그 뭐랄까 우리를 지배하고 있던 그러한 시기에 창씨개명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다 바꾸고 그리고 우리나라 말로 쓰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름을 바꿨다 하는 말은 그 이후로 이어지는 면면이 이어져가는 사람들의 혈통을 끊어버리겠다는 것과 또 그들이 갖고 있던 조상대대로 지켜왔던 어떤 중요한 영적인 유산들을 다 없애버리겠다는 것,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왔던 장래에 대한 희망 같은 것들을 다 왜곡시켜버리겠다는 의미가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다니엘의 세 친구들도 다 이름이 바뀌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후대에서 본다면은 아, 이제 이스라엘은 완전히 사라졌구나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증인들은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이름이 바뀌어도 그 상황이 얼마나 위협적인 절대절명의 그런 순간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자기 백성을 지키시고 자기 이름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줍니다. 그게 다니엘서에 나와 있는데 이 다니엘서에 보면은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 가장 높으신 지고하신 하나님, 그리고 하늘의 왕, 이런 표현을 계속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런 표현을 쓸까요? 당시에 대단한 나라로 바벨론은 진짜로 누가 이 바벨론을 무너지게 하겠느냐라고 생각했지만은 그 통치자 느부갓네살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왕들이 자기들의 그 권력이 계속 영원할 것 같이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누구에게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떼줘버리기도 하시고 다시 세우시기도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시는 왕이 진짜 영원한 왕이고 땅에 있는 왕들은 그냥 그렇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웃시야 왕 같은 유대의 복받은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벗어났을 때 문둥이로 생애를 마치게 하셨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분향하는 일입니다. 이것은 왕이라 할지라도 실제로 사람이 세운 성소 안에 들어가서 분향하지 못할 만큼 존귀한 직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왕, 왕의 나라들로 세우겠다 그런 말씀보다는 출애굽기 십구 장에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 끌어내시고 해방시키고 난 뒤 하신 말씀이, 그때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내 말을 잘 지키고 내 언약을 잘 따르면은 나는 너희들을 제사장의 나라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예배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큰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까 우리 곽 전도사님이 명절 때 제사 지내는 것 얘기하셨는데요. 저도 예수님 믿기 전에는 집에서 제사 지냅니다. 아버님이 둘째 아들이셨지만은 위에 형님이 계시지만은 형님, 그러니까 형, 큰어머님이 빨리 돌아가시고 난 뒤에 제사, 큰형, 큰아버님을 저희 집에 모시면서 제사도 다 우리 어머님이 준비를 하고 그러셨는데요. 어느 날 실제로 있었던 일인지 아닌지는 가물가물한데요. 사과 같은 것들 다 이렇게 제사상에다 올려놓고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과 하나가 딱 굴러가지고 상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큰일 났잖아요. 조상님 중에 두 번째 서열되시는 그분한테 드리는 따로 차린 상인데 어디로 갔으니까 막 찾았지요. 없어졌어요. 그래갖고 아버님이 제사 드리다가 조상님이 진짜 가져가셨나? 진짜 가져가셨으면은 아마 간식으로 잡수시려고 가져가셨을 거예요. 안 가져가셨으면은 오시지도 않는 조상들한테 귀신 예배하는 거지 조상한테 절하는 것도 아닌데 알지도 못하고 귀신한테 그렇게 끌려가던 세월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어떤 것보다도 존귀한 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본래 가정이 개개인 가정에서 제사를 드리는 일은 없었어요. 그 이전에는 하늘에서부터 세워진 왕이라 해서 왕이 제사를 드렸어요. 근데 왕이 제사를 드리는 것은 여기에 나와 있는 웃시야처럼 유대인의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참된 제사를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왕이라고 하는 자가 나는 천자다, 하나님이 하늘의 왕께서 인정해 주셨다, 그러기 위해서 자기가 제사장으로 또 하고 왕권도 가지고 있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것이 자꾸 바뀌다 보니까 나중에는 힘만 세면 왕이 될 수도 있는 그러한 여건들이 생기고 이런 역사들이 이어지다 보니까 에, 저 사람도 제사 지내는데 뭐 우리도 지내지 뭐 그래가지고 김종동 집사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족보를 사가지고 자기들도 제사 지내고 막 그런 일들이 쭉 일어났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추석 명절 같은 때 어느 집이나 제사 안 드린 집은 아주 상놈들이다 뭐 이렇게 하는 얘기까지 <clears throat> 나올 정도로 많은 변화는 일어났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계획은 바뀌지 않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웃시야 왕이 이렇게 해서 죽고 그때 모습을 누가 봤느냐 하면은, 아, 누구라고 얘기했는가 하면은, 아, 예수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다고 이걸 증거한 것이 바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 말씀에서 사도 요한이 설명을 통하여서 증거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 보시면은요, 찾으셨으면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이것을 다른 한글 번역 성경으로 보면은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예수님의 영광을 보고 예수님을 가리켜 말한 것이다. 그렇게 한 거예요. 우리가 이사야 육 장 말씀에서 오 절에서 보면은 만군의 야훼신 왕을 배웠기 때문에 나 이제 죽게 되었다 한 거거든요. 제사장이 아닌 왕 웃시야가 성전에 들어갔을 때 문둥이가 된 것만도 다행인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그의 앞에 영광 중에 짠 나타나셨다고 한다면은 문둥이로 쫓겨나는 것이 아니고, 아니고 시체로 끌려 나왔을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이해되시죠? 우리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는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왕이십니다. 왕이신데 그냥 왕이 아니라 그의 백성들 모두를 왕들의 나라로 세우시고 그 만왕들의 왕이십니다. 제사장들로 세우시고 그 모든 제사장들을 다스리는 왕이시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이 오신 거예요. 이사야 칠 장에서 임마누엘을 했을 때 육 장에 그 왕이 오신 겁니다. 믿습니까? 이사야 육 장에서 그 왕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인 예수님이 옷을 어의를 입지 아니하시고 진짜 낮고 천한 거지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왜 거지 옷을 입고 우리 같은 육신의 거지 같은 몸을 입고 오셨느냐 하면은 거지같이 더럽고 흉악한 죄에 찌든 이 인생들을 다 자기가 짊어지고 저 멀리 사람이 없는 무인지경에 갔다가 내버리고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거지복을 벗기시고 왕복과 제사장복을 입히시기 위하여서 거지 모양으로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그, 그래서 이사야 구 장 육 절은 한 아기가 그래서 난 거예요. 한 아들을 그 이유 때문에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고 창조주 하나님이 거지 같은 사람이 되어가지고 우리를 도우러 오셨네. 그래서 기묘자가 되신 거예요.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그분의 아들의 영을 주심으로 하나된 아버지의 영으로 함께 우리 안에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영으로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제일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제사장으로 기름 부어서 예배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언젠가는 그분이 다시 오실 때에 우리들도 그분의 부활한 옷과 같은 옷을 입으시고 만 왕들로서 함께 만유를 발 아래 다스릴 때가 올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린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 이것이 적어도 한국 사람들한테는 다른 민족과는 좀 구별되는 특별한 점이 있다는 것을 오늘 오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동북공정이라고 하는 역사적인 국가 사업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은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김치도 자기들 것이고 한복도 자기들 것이고 뭐든지 다 자기들 것이라고 할 뿐만 아니라 옛날에 한국의 조상들의 역사까지 자기들 거라고 다 집어넣고 생떼를 부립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님이 중국 사람들 보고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때는 잘 이해를 못했거든요. 중국 사람 보고 뭐라 그러냐 하면은 뗀놈이라고 불렀어요.
왜 뗀놈이라 부른 것 같으세요? 제가 볼 때는 사전, 아니, 그 검색을 해보니까 사람들이 하는 얘기 중에 한 가지, 첫째로는 뭐를 하냐면은, 어, 씻지를 않는 거예요. 원래 만주족이라든가 중국의 변방에 있던 사람들이 중화족으로 해가지고 자리를 차지하면서 주인 노릇 하기 전까지 전부 다 유목민이었거든요. 유목민들은 씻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짐승들하고 같이 거의 뭐 그 옆에 우리에서 살기 때문에 돼지 냄새 키우는 사람이 돼지 냄새 안 나게, 돼지 키우는 사람 돼지 냄새 안 나겠어요? 소 키우고 양 키우고 하면 냄새 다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잘 안 씻는 일이 지금 뭐 다른 나라, 우리나라에 유학 온 중국 학생들 보면은